네, 춘포 일출입니다. 창문이 빨갛게 보이죠? 좀 밀린 공유할 게 있어서 이제 우리 단톡방 아미고님들께 제가 어떤 좋은 소식들이 양자역학 쪽의 소식이나 일단은 이 얘기를 했나 모르겠는데, 구글이 윌로우 칩, 양자 컴퓨터 윌로우 칩을 발표할 때 다중우주를 통해서 다중우주를 왔다 갔다 하면서 계산을 한다. 자기들 양자 컴퓨터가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다중우주 개념이, 그러니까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지금 알 수가 없는데, 다중우주의 개념이, 평행우주, 다중우주의 개념이 컴퓨터 과학 안으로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그 발표만으로도 상당히 대단한 지금 시대로 접어들어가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최근에 발견한 영상이 이 우주먼지의 현자타임에서 나오는 건데,
말했습니다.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그런데 이 질문은 셰익스피어의 문학 속에서만
우주먼지의 현자타임스라고 있어요. 구독자가 25만 정도 됐네요. <laughs> 제가 이 사람 한 2,500, 구독자 한 2,500명일 때 만났는데, 그러니까 지금 한 100만 넘은 유튜버들이 저보다 구독자가 5,000명 미만일 때부터 저는 계속 봐왔죠. 그러니까 저는 제 영상은 저랑 오랫동안 함께 해온 아미고님들에게 소식지처럼 뭔가를 전하는 영상이지, 저를 처음 만난 사람한테 친절한 영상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laughs> 과거에 어떤 그 축적된 게 없으면은 쟤는 누구고 쟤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지 이해할 수 없는 이제 그런 영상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까지만 좀 겨울로 분위기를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저 포샵인데 잘 만들었네요. 뭔가 그러니까 잘 만든 뽀샵을 보면 그림이랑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분명히 저건 거짓말인데 참 분위기를 잘 만들었다. 예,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자, 다중우주 개념을 양자 컴퓨터로 들어왔다. 정말 대단한 사건이고요. 이제 이 사람은 아니, 넘어가죠. 메트로폴리탄의 경비원이었다. 이건 넘어가고요. 자, 그 다음 뉴스가 우리 인간의 두뇌의 작동 원리가 양자 얽힘이나 양자 중첩으로 돌아간다. 슈뢰딩거 방정식으로 해석이 가능하다. 라는 뉴스예요. 이거는 이제 두 개는 여기 댓글에 달아드릴게요. 이 뉴스하고 뇌 안에서 양자현상이 돌아가면서 우리 인간이, 그러니까 양자현상 자체가 저는 그걸 신이고 영성이라고 보는 거예요. 양자현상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아인슈타인이 이해할 수 없었던 거고 그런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뇌 안에 들어가 있는, 우리 뇌 안에 있는 신에 대해서 그린 그림이 이거예요. 제가 예전에 그렸던 거. 어? 하나밖에 없어. 이 그림. 이거는 뭐냐면은 홍채라는 커튼 안에 들어가 있는, 우리 눈 안에 들어가 있는 어떤 관찰자예요. 내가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나라는 육체 안에 있는 또 다른 관찰자를 그린 거예요. 이 그림은. 그래서 이게 아마 제가 제목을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 그림이 지금 어디 갔는지도 모르겠고 누굴 줬는지도 모르겠고 팔았는지 줬는지 선물했는지 알 수가 없어요. 네. 기억이 전혀 안 나는데 아무튼 지금 불탔을 가능성이 많겠구나. 불탄 그림 같아요. 그때 화실 불났을 때 기억이 안 나는 거 보니까 내부에서 불탔네. 그때 완성된 게 한 7개 이상 불탔거든요. 하늘나라에 간 그림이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제 호문쿨루스라는 개념이 있는데 작은 인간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정자 안에 작은 아이가 이렇게 웅크린 채로 앉아있다 그런 그림도 있는데 그렇게 생각을 했고, 또 우리 뇌 안에도 어떤 작은 인간이 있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이제 호문쿨루스를 이게 검색해 보면 두뇌에서 입술, 눈 해가지고 우리 신경망을 얼마만큼 몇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보여주는 작은 인간이 나와요. 근데 그걸 호문쿨루스라고 하는데, 이제 제가 지금 얘기하는 호문쿨루스라는 것은 우리 뇌 안에 살고 있는 어떤 요정 같은 존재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 양자역학적인 현상을 말하는 거예요. 바로 그 호문쿨루스가 우리 뇌 안에서, 두뇌 안에서 눈이라는 창을 통해서 우주를 바라보는 모습인 거죠. 그래서 이런 컨셉의 그림이 이제 한 세 개? 두세 개 그려본 기억이 나요. 두세 개 그려봤고, 지금은 이제 이걸로 보면 똑같죠. 지금 좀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세 개 그렸는지 두 개 그렸는지 시도를 했고, 특히 이제 제가 별자리 그릴 때는 별자리에 초점을 맞춰야 되니까 비오성이라든가 문창성, 고구려 별자리 그릴 때는 이런 방식으로 그렸어요. 쭉 이렇게 마치 망원경으로 그 별자리만 바라봐야 되니까 그런 식으로 그렸고, 이제 이 그림은 별자리가 없고 그냥 자유롭게 그린 거죠. 다 얘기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뇌 안에 있는 그런 어떤 양자 현상은 예전부터 강의를 했었고, 그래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의 잠재력을 죽여버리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우리가 스토리텔링, 동화라던가 그런 것들이 우리의 잠재력을 이렇게 키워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양자역학 시대라는 건 이렇게 생각해요. 어른들을 위한 동화의 시대가 다시 왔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양자인문학 시대라는 것은 다중우주의 시대고, 차원과 차원이 겹쳐지는 시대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영성의 시대가 온다고 하는데, 영성의 시대라는 것이 그냥 그야말로 다중우주의 시대인 거예요. 왜냐하면 영성 자체가 양자얽힘이고 양자얽힘 자체가 차원을 뛰어넘은 작용이기 때문에 그것 자체가 다중우주 시대죠. 그래서 양자인문학 시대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Fairy tale, 그러니까 동화잖아요. Fairy tale이 이제 요정들의 이야기라는 그 뜻일 건데, 그 어원으로 들어가 보면 요정들이 해주는 말 또는 요정들의 이야기. 다시 fairy tale의 시대로 지금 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어떤 사람들은 뭐 뉴에이지다 그러는데 그거는 그냥 프레임 씌우기 같고, 그냥 새로운 말로 어른들을 위한 동화가 다시 찾아오는 시대로 가고 있고 양자인문학 시대다, 이렇게 표현하면은 가장 좀 중립적인 표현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댓글로 달아드릴 테니까 자세한 내용은 한번 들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